방에 불 끄고, 여러분 불 끄고, 불 끄고. 여기 조명도 꺼야 되나? 이 조명도 끄고? 좋다. 아, 난이도 보통, 보통으로. 여러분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진짜 오늘 밤에 자다가 오줌 쌀지 모르니까 꼭 수건 깔고 자세요. 오줌 싸요 진짜. 아, 무섭다. 아, 이거 여기 있었구나.
Department of Agriculture Commissioner Salazar said changing weather patterns reflect for livestock behavior. Encourage ranchers and breeders to attend this weekend seminar on Beulah Avenue in Pueblo.
점프가 스페이스, 앉기 뛰기, 앉기 뛰기.
And if you're out late tonight, you may see some low-flying helicopters near Silverthorne and Leadville.
여러분
Seems the Arapaho Park Service is a great manifestation of fox
차 별로 그렇게, 저는 기자예요. 여러분 저는 기자예요. 기자. 이거 여기 어떤 병원에, 병원에 무슨 사람 죽이고 막 엄청 잔인한 행태가 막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해서 조사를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기자가 조사 나가는 거예요. 정말 유-, 위험한 행태들이 벌어지고 있대요. 그래서 제가 가는 겁니다. 네? 갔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저에겐 카메라하고 배터리 두 개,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이걸 의뢰받고 온 거거든요. 문, 각종 문서들하고 제가 여기를 조사하려면 배터리가 또 있어야 돼요. 어두운 데가 많아가지고. 캠코더 갖고 자, 갑니다. 이제 조심. 내린다. 가자. 조그만 문으로, 여기는 다 해봐서 알아요. 조그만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갔죠? 저기 어디야? 문 열린 집으로 들어가야 돼. 문 열린 방을 통해서 들어가야 돼요. 어! 쟤 불 켜졌다.
쉬프트. 어? 여기가 아니었는데? 그쵸? 여기가 아니었잖아. 안 열려요. 옆문으로. 한번 헤매봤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너무 잘하면 식상하실까봐 한번 헤매봤어요. 어, 여기가 아닌데 저쪽인가 보다. <laughs> 저쪽으로 돌아서, 돌아서 들어갈게요. 이쪽. 바로 이쪽. 어, 바로 이쪽이에요. 개구멍으로 몸을 낮춰서 들어가고, 저기 보세요. 어디냐? 아, 여기 사다리가 있군요, 여러분. 사다리로 올라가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어느 쪽이냐? 이쪽이냐? 조심하세요. 점프, 점프! 아이고야, 겨우 넘었어요. 빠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점프. 올라가요. 어! 돌아서 판자 밟고. 어! 여러분 조심해요. 어, 간다. 어, 뭐였지? 아, 여기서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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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무슨 일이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캠코더. 캠코더를 들고. 캠코더 드는 거. F. 좌클릭. 아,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에 F. 자, 어디로 가는 거였지? 배터리 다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요. 가자. 어디냐? 어디냐? 여기다. 가자. 됐어요. 어, 이쪽은 못 가게 막혀있군요, 여러분. 어, 이쪽도 막혀있다면 여기네요. 어, 무서운 게 있, 있는 게 아닐까? 뭐지? 문서 같은 거. 어! 어, 뭐야? 누구냐? 누, 누, 누구냐? 거기 누구냐? 아, 갑자기 티비가 켜졌군요, 여러분. 갑자기 여기 불빛이 새나오는 데로 가요. 들어가요. 어, 가요.
틈을 지나요. 여기 뭐지? 여기 뭐가 있었는데? 문서 같은 거 여기 있었는데? 아, 배터리! 배터리 챙겨요? 챙겼어요. 나가요. 별 볼 일 없어요, 여기는. 가요. 아! 이 피 묻은 집은 뭐지? 어! 문서다! 문서! 문서 획득했어요. 어, 문서. 다른 건 없어요? 획득했으면 가요. 헉? 발자국이 왜 일로 나 있지? 어! 뭐지? 왜 문이 닫혔지? 야! 청수야! 이놈아! 아이고, 여기다. 여기 배터리가 있어요. 어? 여기 있었는데? 아, 냉장고에 뭐 없나? 어, 여기 배터리 있었는데 원래? 아닌가? 바로 올라가는 거 맞나? 뭐야? 됐다. 막혔고. 어, 무섭다. 막혔고. 이쪽으로 가요. 여러분. 점프! 자, 여긴 안 열리겠지? 당연히? 당연히 안 열리는데 한번 열어봤어요. 가자. 막혀있고 여길로 들어가야 돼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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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어! 어! 조심. 아, 조심. 몸에 닿으면 안 돼요. 어. 어. 아, 뭐야?
They kill us.
아, 나왔다. 아, 아. 여러분, 이거 소리 잘 들리세요? 소리? 잠깐만, 여러분 이거 소리 잘 들리세요? 사운드가 아주 기가 막혀요. 여러분 소리 잘 들려요? 소리 좀 키워드릴까요? 잘 들려요? 여러분? 갈게요. 너무 무섭죠? 여러분 너무 어둡나요? 너무 어두워요? 아, 이 정도면 됐다. 밝죠? 여러분? 너무 어, 어두운 거 아니죠? 너무 어두운 거 아니죠? 그쵸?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지금 아, 괜찮아요. 갈게요. 뭐냐? 뭐냐? 좁은 데 지나가. 쥐새끼? 아! 아! 나 왜 잡힌 거야? 나 왜 안, 왜 잡혔어? 아, 원래 여기 하는 건가?
Then who are you, then?
아, 원래 여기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원래 되는 건가? 아, 원래 스토리 맞죠?
I... I see.
저 걸린 거 아니죠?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Guard your life, son. You have a calling.
아, 일어나, 창수야. 기운내, 창수. 할 수 있어. 아, 여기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보안실로 들어가서 정문을 열어야 돼요. 일단 보안실. 아, 뭐였더라? 여기하고 여기가 왜 있지? 뭐였지? 아, 생각이. 어? 뭐야? 어떡하지? 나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여기. 아, keycard, keycard 찾아야 돼. Keycard. 아, keycard 찾아야 되는데. 어디서 찾는 거였지? 어, 여기 뭐지? 내려가는 건가? 아닌데. 이쪽으로.
어, 여기 빛 있는데. 어, 저기 뭐야? 아무것도 없나? 나를 위한 거 뭐 없어? 바나나라도 없어? 문 닫자. 어, 저기 뭐 있다. 좋았어. 문서 획득. 좋았어. 세상에 다 알려버릴 거야. 어, 여기 방금 왔었지? 어? 저 사람 뭐지? 아, 맞다. 여기 지나갔었다. 여기 지나가야 돼요, 여러분. 소리 싱크가 안 맞는다고요? 아닐걸요? 어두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마 여기 어두워서. 안녕? 안녕? 나 너희들 구해주러 온 사람이야. 됐어? 오래 주절하지 마. 얘들아. 아, 이상하다. 콧구멍으로 내, 콧구멍으로도 내 말을 안 듣네. 우리 가족 누구랑 똑같네. 어, 밑으로 기어 들어가자. 아, 여긴 뭐지? 뭐야? 여보슈. 아, 어, 카드! 아, 카드다. 아, 카드다. 아, 카드다. 이거였군요. 어, 간단하네요. 저번에 엄청 헤맸는데. 가죠, 여러분. 이제 가죠. 아! 아! 아까 그 보안실로. 보안실로 가자. 보안실. 보안실. 보안실로 가자.
눌렸다. 좋았어. 왔어. 눌러. 열어. 정문 열어. 어. 어! 아, 사물함에 숨으래. 와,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여러분 근데 다 아시나 보네요, 이거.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다 아시나 보네요, 이거. 빨리 가. 어이, 형씨. 어느 쪽이었더라? 뭐야? 어, 배터리. 겟, 겟. 좋았어요? 아! 뭐야? 빨리 나가자. 배터리 없어. 빨리 나가. 야, 어디야? 이게 단가? 여긴? 뭔데, 여긴? 이쪽인가? 아닌데. 저쪽인가? 아! 아, 내, 내 그림자구나. 아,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쪽이 아니라?
여기 왜 들어왔지 내가? 아, 여기 있다. 문서. 문서. 여기 들어갔었나? 아, 못 들어가는 거지? 됐다, 이제. 일로 나가면 되겠다. 일로 나와서 아, 아까 여기 들어왔지? 아, 여길로 exit, 여길로 나가는구나. 뭐야? 아, 여기 왜 왔지? 아, 여기 왜 왔지? 아, 여기 왜? 아, 여기 정문이네. 내가 일로 왜 왔지, 근데? 아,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아, 여기서 나왔잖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아, 여길로 나왔는데 또 여길로 나왔어? 아, 일로 내려가는 거다. 맞아, 여기다.
가스펌프 두 개와 주차단기를 켜세요. 가스펌프 두 개와 주차단기를. 어디였더라? 아, 여기부터가 헷갈리는데. 저번에도 여기서 못 깼는데. 저 여기서 들어왔죠, 여러분. 여기서 들어왔지 않았나? 내가? 맞지? 여기서 들어왔고. 어, 이거 아니야? 아니구나. 빨리 빨리. 어, 저건가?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아, 이게 그거구나. 아휴, 헷갈리라. 이게 이거구나, 바로. 안 열리는데? 안 열리는데? 아, 또 켜야 돼? 안 열리고. 아, 저기다. 저문. 아, 맞다. 아, 여기 침대 밑에 숨어야 되는 데다. 어, 여기 켜고. 됐어. 됐어. 숨어야 돼요. 가, 빨리. 아, 갔다. 지금 나가도 되죠, 이제?
Who's that? 아! 왜? 아, 왜? 왜? 나 갈 거야! 어떻게 도망가? 아, 아, 여기서부터 하라고? 아, 여기로 들어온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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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하네. 여기서, 일로 가서, 첫 번째, 여기 들어가서, 열고, 여기 하고, 그래. 그리고 침대 밑에 들어가 숨는다. 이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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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능 없죠, 여러분. 아, 진짜. 이상하다. 거기 누구야 하면 주도, 아, 거기 누구야 하면 도망치라. 아, 완전히 가는 게 아니라 밖에서 지키고 있다고? 그럼 어떡해? 계속 기다린가? 계속 기다리나? 나가서, 바로 나가지 마요?
걸리면 도망치든가? 맞으면 도망치고 숨고 가만히 있지만 말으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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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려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Game over.